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자, 오늘 2강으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자, 어제 지난 시간에 폴리스 배웠지. 폴리스 뭐예요? 경찰이야? 아니라 그랬어. 도시국가가 폴리스야. 대표적인 공통적인 특징 뭐였어? 생각해봐, 생각해봐, 생각해봐. 뭐야? 첫 번째, 정치적으로 통일되어 있었진 않다. 하지만 뭐다? 하지만 동족 의식이 있었다. 우리처럼 남한과 북한처럼 동족 의식은 있었다라는 거. 세 번째, 신전과 광장이 있었는데 그 신전은 아크로폴리스라고 하고 광장은 아고라라고 했다. 여기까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 뭐 배울까? 대표적인 폴리스 한번 배워볼게요. 대표적인 폴리스, 아테네와 스파르타라고 있습니다. 폴리스가 굉장히 많았지만 대표적인 두 군데만 한번 알아보자는 거야. 그게 바로 아테네와 스파르타. 여러분 아테네, 스파르타 많이 들어보긴 했을 거야. 자, 한번 볼게요. 이게 그리스라고 했었죠. 그리스. 산지가 굉장히 많았다. 산지가 굉장히 많아서 도시국가의 폴리스가 발달했는데 아테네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시면 바닷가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거 보여요. 바닷가 근처. 이거 바다야. 바닷가 근처에 에게해. 바닷가 근처에 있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이거 스파르타인데 스파르타는 어디에? 내륙에 있다. 바닷가 근처가 아니라 한가운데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둘 사이에서 오는 차이점이 있죠. 뭐다? 바로 아테네는 해안가이기 때문에 뭐 배 타고 나가기 쉽다 어렵다? 배 타고 돛단배 타고 나가기 굉장히 쉽다. 돛단배 타고 이렇게 나갈 수 있죠. 자, 그러므로 교역에 유리했다. 배 타고 가서 교역하고 올 수 있는 환경이 굉장히 좋았다. 그런 교역의 활발한 교역을 통해서 부자가 만들어지고요. 부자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노예들을 고용할 수 있었다. 라는 게 아테네의 어떤 환경적인 입장이었어요. 환경적인 입장. 그래서 이러한 것들, 이런 해안가 지역에 살면서 교역을 통해서 성장하고 부자가 돼서 많은 노예를 거느릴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뭐다? 민주정치의 발달이 될 수 있는 환경적인 조건이었다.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아테네는요, 아테네 중심 연합, 아테네 연합이 있었어. 그게 바로 뭐야? 델로스 동맹. 얘들끼리 잘 뭉친다고 했었잖아. 그래서 아테네인들은, 아테네라는 폴리스는 델로스 동맹이라는 여러 폴리스들의 연합을 가지고 있었어. 그 델로스 동맹의 짱이 누구야? 아테네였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한번 스파르타 한번 볼게요. 스파르타. 여러분 스파르타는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해안가 주변이 아니라 내륙 지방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역을 할 수 있었다 없었다? 교역을 할 수가 없었다. 농사 지어 먹었다. 밭농사 지어 먹었다. 그러니까 부자다 가난하다? 가난했다. 가난하면 어떻게 될까? 아, 침략을 통해서 경제 부흥을 일구내겠죠. 침략해서 침략 경제를 가지고 있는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침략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힘이 있어야 돼. 얘네들은 굉장한 군사 정권을 갖고 있어요. 굉장히 힘이 필요해. 일당백할 수 있는 그런 전사가 필요한 나라가 바로 폴리스가 바로 스파르타였어. 스파르타. 자, 영화 300 혹시 보셨어요? 영화 300에 보면 굉장히 무슨 보디빌더 오빠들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강력한 힘을 자랑해요. 일당 100의 역할을 하는 그런 굉장한 괴력의 소유자 전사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얘네들은 침략을 했죠. 침략을 하면 그 침략한 나라를 침략한 폴리스를 다스려야 될 거 아니야. 특징이 뭐냐면 얘네들은 굉장히 소수야. 소수의 정복민이 누구야? 다수의 피정복민을 다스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폴리스에서 이쪽으로 만약에 침략을 했으면 당연히 여기가 군사정권이니까 얘네가 이길 거 아니야. 여기가 사람들이 더 많은데 얘네들이 얘를 다스리다 보니까 소수가 다수를 다스리는 경우가 생기겠지. 그러니까 얘는 불안해 안 불안해? 불안해한단 말이야. 언제 왜? 다수는 언제든지 소수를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으쌰으쌰 해가지고 야 쟤네 조금밖에 없다. 어? 그럼 쟤네 빨리 얼른 해치고 나서 우리가 다시 우리의 폴리스를 되찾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 스파르타도 강력한 군사 정권을 유지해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한 연합, 폴리스 연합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펠로폰네소스 동맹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 반으로 9학년 여러분들 반으로 따지면 송신의파와 오성현파가 있어. 오성현파의 가장 핵심 사람은 오성현이겠지. 성현이겠지. 신해파의 가장 핵심 세력은 신해 거야. 그런 식으로 이 델로스 연합, 델로스 동맹과 이 펠로폰네소스 동맹은 각각의 짱을 아테네와 스파르타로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동맹 연합이 있었다. 이 정도 알아두고, 자, 그럼 아테네 우리 민주정치 조금만 더 집중적으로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아테네의 민주정치, 여러분 굉장히 재밌는 파트가 이제 나왔네. 여러분들 아테네 하면 아테네에서 시민은 뭘까? 군대 갈 자격이 있는 남자만 시민이었어. 지금 여러분들 시민이야 아니야?
지금의 시민과 이때의 시민이 달라요. 지금의 시민과 이때의 시민의 개념이 달라. 이때는 여자는 시민이 아니야. 시민 아니야. 노예도 시민 아니야. 군대 갈 자격이 있는 남자만, 오케이? 남자만 시민이야. 자, 그러면 이 배경화면 먼저 설명을 들어갈게요. 아테네는 처음부터 민주정치를 했을까? 처음부터 아니지. 아테네는 여러분 처음에 왕이었어요. 왕으로 시작했어요. 왕으로 시작했어요. 도시국가는 각각의 폴리스는 각각의 폴리스마다 왕이 있었다고 했었잖아, 아까. 왕으로 시작했는데 잦은 전쟁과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 귀족정으로 바뀌었어요. 왕이 있었지만 후에 얘네들 그걸 전쟁을 나가면 아테네 같은 경우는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지금의 군인들은 월급을 받죠. 자, 사람을 한 명 죽이든 전쟁에 나가서 적군을 한 명 죽이든 10명을 죽이든 똑같이 월급을 받는단 말이야. 너도 100만 원, 나도 100만 원 똑같이 월급 받는데 이 당시의 전쟁은요, 여러분 시민이 전쟁에 나가잖아요. 그래서 전쟁에 이겼잖아. 그러면 전리품을 각자가 가지고 올 수 있었어. 교역을 통해서 부를 쌓았지만 그런 전리품, 전쟁에 나가면서 승리해서 이기면 그 노예와 포로들과 어떤 그 전리품을 자신의 것으로 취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자들이 많이 증가를 하게 되겠죠. 노예의 규모도 계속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왕권은 점점 점점 약해지면서 귀족정으로 바뀌었다. 귀족들이 정치를 하는 거지. 돈 많은 귀족들이. 그래서 그 귀족정에서 솔론이라는 사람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데, 평민들도, 귀족과 평민들의 재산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았단 말이야. 평민들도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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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 쌓고 부자가 되고, 너도 부자가 나도 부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노예들도 있고, 그 과정에서 솔론이라는 사람이 뭘 했냐? 재산 소유의 정도에 따라 참정권을 부여하기 시작합니다. 돈이 계속 많아지네. 하지만 많은 사람은 더 많아지고, 그 격차가 있긴 있었죠. 그러니까 돈에 따라서, 여러분들 돈에 따라서 정치 참여를 제한하자. 예를 들어 이거야. 우리 건희 형님이, 우리 이건희가 돈이 굉장히 많죠. 저는 늙고 가난했죠. 늙고 가난하고 병들었어. 그러니까 나는 정치를 참여할 때 투표를 한 번밖에 못 하는데 우리 건희 형님은 몇 회? 막 투표용지가 20장씩 있는 거야. 왜? 돈이 많은 사람은 투표를 20번 할 수 있고 돈이 없는 사람은 투표를 한, 이런 식으로 재산 소유의 정도에 따라서 참정권을 주는 것이 누가 맨 처음 시작한 개혁이다? 솔론이다. 솔론이 바로 이런 식의 민주정치죠. 이런 식의 정치를 시작을 했다. 그것이 바로 뭐다?
금권정이라고 합니다. 금권정. 여러분, 돈, 금, 금이 돈이잖아. 금으로, 돈으로 정치하는 정치 형태, 금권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테네 민주정치의 형태 변화를 아셔야 돼요. 첫 번째 왕정, 두 번째 귀족정, 세 번째 금권정. 솔론의 재산소 정도에 따라 참정권을 부여하는 금권정이 발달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참주정. 참주정은 뭐냐면 독재 정권이야. 독재 정권. 영웅들 여러분 좋아하나요? 영웅들이 나와서 이 아테네라는 나라를, 아테네라는 폴리스를 독재해버린 거야. 굉장히 타락의 길을 걸었죠. 타락의 길을 걸었죠. 그런데 굉장히 이 독재 정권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게 바로 누구냐? 바로 클레이스테네스. 누구? 클레이스테네스. 누구? 클레이스테네스. 그게 바로 이 독재 정권에 다시는 이 독재 정권이 등장하면 안 되겠다라는 취지로 바로 등장한 사람이 바로 클레이스테네스라는 사람이야. 그래서 얘가 한 게 뭐냐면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거 반드시 시험 문제 1번으로 제가 내겠습니다. 얘가 말한 게 뭐냐면 도편 추방법이야. 왜 도편이냐? 이때 당시엔 종이가 없어 귀했죠. 도자기 파편에 아, 이 사람은 우리 아테네에서 있으면 안 되겠다. 쫓아내야겠다. 라는 사람의 이름을 적어서 아테네가 아닌 다른 폴리스로 추방시키는 제도를 만들어버립니다. 그게 바로 도편 추방법인 거야. 한 1인 1표를 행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9학년에 여러분들이 도자기 파편에다가 세준쌤 이름을 다 적어냈어. 세준쌤을 9학년 교실에서 추방하자, 추방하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돼요? 추방되는 그러한 제도를 누가 만들었다? 클레이스테네스. 누가? 클레이스테네스. 누가? 클레이스테네스. 여러분 이름이래. 이름 꼭 꼭 기억해. 꼭 기억해줘. 이름 꼭 기억해. 자, 그래서 클레이스테네스는 진정한 민주정치를, 독재를 방지함으로써 진정한 민주정치의 기틀을 잡았다. 이렇게 표현돼서 나옵니다. 민주정치의 기틀을 잡았다. 그게 바로 누구다? 클레이스테네스다. 여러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자, 시간이 많이 들었는데 이거 굉장히 재밌죠? 자, 클레이스테네스 이후에 여러분들 페르시아가 쳐들어오게 됩니다. 자, 지금 아테네 배우고 있는데 봐. 이 당시 동쪽에서 페르시아라는 국가에서 여러분들 전령을 보냅니다. 그리스 폴리스가 굉장히 많다 그랬지. 폴리스에 각각 전령을 하나씩 보내요. 전령을 하나씩 보내서 뭐라 그러냐면 나 페르시아라는 어마어마한 나라인데 너네 폴리스에 쳐들어갈 거야. 너 항복해. 항복해서 우리 노예가 되면은 죽이진 않을게. 하지만 항복하지 않는다면 내가 각각의 폴리스에 다 쳐들어가가지고 너네 폴리스 다 쑥대밭으로 만들 거야 라는 전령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사람들은 뭐가 있었다 그랬어? 동족 의식이 있었다 그랬지. 그래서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연합이 구성이 됩니다. 왜? 이 페르시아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 페르시아에 대항하기 위해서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연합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죠. 이 그리스 연합이 승리하게 됩니다. 엄청난 단솔, 얘는 게릴라전을 펼친 거예요. 게릴라전을. 응? 험악한 산악지형과 그런 해안지형을 통해서 이 페르시아 군대를 아주 그냥 박살을 내버립니다. 이 페르시아 전쟁사도 굉장히 재밌는데 제가 기회가 된다면 제가 페르시아 전쟁사에 대해서 여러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지금 간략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굉장히 기적같이 마치 이순신 같은 얘네들, 이순신 같은 소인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어, 이런 것처럼 굉장히 드라마틱한 전쟁에서 전쟁 시나리오를 만들면서 그리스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연합이 이기게 된 거예요. 자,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연합이 이기게 되자 페르시아의 그 막강한 재력과 막강한 돈이 어디로 흘러가? 그렇지, 아테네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 거야. 이 막강한 돈이 아테네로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테네는 페르시아의 막강한 자본과 어떤 그런 포로들을 통해서 민주정치의 황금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거를 주도했던 사람이 누구야? 페리클레스. 누구? 페리클레스. 누구? 페리클레스. 페리클레스가 이 민주정치의 황금기를 잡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선생님, 민주정치의 기틀을 잡은 사람은 클레이스테네스. 민주정치의 황금기를 이끈 사람은 페리클레스. 오케이? 헷갈리지 마. 하지만 우리가 이런 아테네가 잘 먹고 잘 살고 황금기를 가져가는 꼴을, 그리스 연합의 대표로 있는 꼴을 보지 못하는 질투의 화신이 있었으니 그 이름 바로 뭐야? 스파르타. 뭐야? 스파르타. 스파르타는 이 아테네가 정말 잘 먹고 잘 나가는 꼴을 보지 못한 거야. 그래서 힘을 키워서 어떻게?
대망의 아테네 연합, 뭐야? 델로스 동맹과 스파르타 연합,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게 바로 뭐야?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다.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결전을 치른 거죠. 그게 무슨 전쟁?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다. 제가 치킨 먹을 때 제일 좋아하는 소스 이름이 바로 펠로폰네소스 소스야. 펠로폰네소스 제일 좋아합니다. 자, 좌우지간 그런데 이 아테네는 이 황금기에 취해서 군사적으로 해이해져 있을 때 스파르타는 엄청난 내실과 군사적 우위를 다졌다, 훈련을 열심히 했단 말이야. 그래서 누가 이긴다? 이 전쟁은, 펠로폰네스 전쟁은 누가 이긴다? 스파르타가 바로 이 전쟁의 주인공이 됩니다. 생각해봐. 스파르타는요, 여러분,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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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사정권이었어. 뭐 정치를 알아, 얘네들이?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민주정치 하면서 교육도 활발, 교육도 해본 적 없는 애가 나라 정권의 주인이 됐으니 그 나라는 잘 살까 못 살까? 못 살았어. 그리스를 아테네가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때는 교육도 활발하게 하고 민주정치도 하면서 굉장히 발달하는 과정 중에 있었는데 이 전쟁을 통해서 스파르타가 그리스의 어떤 주도권을 잡아가게 되면서 그리스는 잘 사는 나라가 됐다, 못 사는 나라가 됐다. 그 스파르타가 주인이 되면서 쇠퇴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스는 바로 이런 측면에서 쇠퇴를 겪기 시작해요. 마찬가지 아테네 민주정치도 쇠퇴를 하게 되죠. 그러다가 여러분 이 폴리스, 여기 폴리스에 <clears throat> 여기 폴리스 잠깐 그리스 보면 여기 폴리스 위쪽 지방에 그리스 위쪽 지방에 마케도니아라는 폴리스가 있었어요. 이 마케도니아라는 폴리스가 아주 작은 폴리스가 있었어. 완전 시골 촌뜨기 같은 폴리스야, 얘네들은. 그래서 얘네들이 아주 신경도 안 썼어, 이쪽은. 무시했단 말이야. 아유, 아유, 촌놈, 아유, 촌놈. 그러면서 무시한 폴리스가 바로 마케도니아였어. 마케도니아라는 폴리스였어. 그런데 이 촌구석 같은 데서 영웅이 탄생했으니 바로 그 이름은 알렉산더. 알렉산더가 바로 이 마케도니아에서 나온 것이야. 그 알렉산더를 중심으로 해서 이 전쟁이 시작이 됨으로써 여러분들 폴리스는, 그리스는 여러분 망하게 되고 폴리스는 쇠퇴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내용이 너무 길죠, 여러분들. 네, 이거를 좀 반으로 그럼 제가 좀 쪼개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안녕, 안녕.